그대여, 편안히 들으십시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마음이 모든 법의 근본이다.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인이다. 부자 아나타핀디카는 많이 가졌지만 불행했습니다. 더 원하는 마음, 두려워하는 마음, 그 마음이 그를 불행하게 만들었습니다. 가난한 농부 차타는 적게 가졌지만 행복했습니다. 만족하는 마음, 감사하는 마음, 그 마음이 그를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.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행복은 얼마나 가졌느냐가 아니다. 마음이 어떠한가에 달려있다. 오늘 밤 그대의 마음을 들여다보십시오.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? 무엇을 두려워하고 계십니까? 그 마음을 내려놓으십시오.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.